뭐래? 그냥 앉으면 되나요?
아, 네. 편하신데 앉으시면 돼요.
또 유튜브 인사해줘, 인사해줘.
안녕. 몇 단계 먹을 거야?
추천 오 단계인데 오 단계 먹을까?
가볼래?
맵대. 이거 이런다니까.
<laughs> 야, 쫄,
여기 잘 봐.
근데
야, 너, 야, 너
이거 이거
맵찔이가.
쫄았냐, 쫄았냐?
오, 오, 자, 들어봐봐. 이거 오 단계 어느 정도 맛이? 아, 이거 신라면 정도예요. 근데 여기 신라면은 그 맛이 달라.
그니까 항상 그래.
<laughs>
정말 배기 계란찜?
어, 계란찜.
찜.
계란찜. 집꼭, 나중에, 집꼭. 너 이거 먹잖아, 너.
집꼭?
진짜 밥, 이거 먹는, 이거랑 밥 먹는다?
아, 이거 먹어야지.
나 진짜 이해 안 돼.
근데 옆에서 같이 얻어먹는다.
먹을 거야? 아니, 이거 진짜 먹을 거야? 나 진짜 이해 안 돼. 자두.
청결제야?
어. 이거 봐, 이거 봐.
대박이네.
연기하는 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. 얘 봐. 얘 봐, 얘 봐, 얘 봐, 얘 봐.
어떡하지?
얘 연기, 연기파.
별론가?
어, 별로야.
어때, 어때? 머리 묻혀.
양자를.